안녕하세요. 오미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집에서 얘를 갖고 왔어요. 이 홍삼 원액인데 집에서도 먹는 사람이 지금 없어서 한 박스에 한 6개인가 남았는데 싱크대에 굴러다니길래 우리 다육이가 생각이 나서 다육이에게 좀 면역을 기르고자 요 홍삼 이 원액을 물과 희석해서 좀 영양제로 뿌려주려 합니다. 한 봉으로는 조금 모자랄 것 같아서 두 봉을 일단 물 얘가 20리터인가? <laughs> 이 통에 일단 두 개를 붓고 홍삼물을 다육이에게 주겠습니다. 홍삼이 면역에도 좋아서 우리 사람들에게도 많이 이렇게 찾는 그런 건강식품이잖아요. 그래서 내 새끼들에게 보면 더 좋은 거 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 아닙니까? 참고로 우리 아이들은 홍삼을 먹고 있습니다. 먹고서 홍삼을 계속 연이어서 먹으면 또 효과가 덜 하다길래 6개월에 걸쳐서 좀 6개월 먹고 쉬었다가 또 먹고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. 이 내 새끼 다육이들도 생각이 나길래 몰래 이렇게 두 봉을 챙겨와서 지금 다육이들에게 주려고 합니다. 다육이들도 칼슘제나 이런 영양제도 많이 먹거든요. 사람이 먹는 홍삼인데 이 다육이들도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뿌리고 있습니다. 원액을 주자면 너무 진한 것 같아서 물에 희석해서 뿌리고 있는데 이거를 뿌리면 홍삼 냄새가 확 올라올 줄 알았어요. 근데 제가 너무 연하게 주는 것인지 냄새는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너무 또 홍삼에 대한 기대가 제가 좀 컸던 것 같습니다. 이 홍삼을 먹고서 얘들아 아프지 말고 지금 이제 한참 또 물 먹고 잠에서 완전히 깨서 예쁘게 지금 자라고 있으니까 영양제를 듬뿍 듬뿍 줘야겠습니다. 홍삼을 또 한 봉지 더 갖고 올 걸 그랬나 봐요. 두 봉지만으로는 제 욕심인지 너무도 홍삼물을 많이 먹이고 싶은 그런 또 욕심이 올라옵니다. 살짝살짝 먹어서 좀 힘이 나는 그런 다육이들이 됐으면 좋겠어요. 겨울 동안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? 겨울이 또 지나기 무섭게 여름을 대비해서 또 이렇게 힘을 또 줘야 되는 것 같아요.
주말에 또 주말 동안 저희 하우스에 또 지인이 다녀가면서 또 안 쓰는 선반이라든가 또 아픈 다육이들을 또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. 정리해서 예쁘게 또 이 아이들에게도 예쁘게 영양식을 주고 있습니다. 와, 이거 메고서 약을 줄래니까 어우, 어깨가 굉장히 무겁습니다. 어우, 되게 뻐근한 것 같아요. 자동으로 주는 분무기 20만 원 모아서 또 자동으로 주는 분무기를 또 구매하려는 또 소망을 가져봅니다. 이 바이솔들이 요즘에 한창 이뻐지고 있는데 이 아이들도 홍삼물을 먹여봅니다. 이끼도 홍삼을 먹고 있습니다. 홍삼물을 먹이어서 그런지 제 눈에 좀 아이들이 더 엄마 이게 웬 떡이야 하는 그런 소리를 탄성을 지르고 <laughs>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이렇게 소라에 심은 아이들도 홍삼물을 먹이고 있습니다. 녹영도 어제 온 이 아이도 좀 새로운 환경이지만 열심히 홍삼물 먹고 커라. 이 작년 여름부터 이 동백이 좀 벌레가 있었는데 지금 많이 살균 처리도 하고 살충제도 맞고 열심히 회복이 되고 있어요. 그 옆에 있는 바이솔 아이들도 나는 안 줘요 하는 눈빛으로 <laughs> 쳐다보길래 올리브까지 열심히 홍삼물을 먹이고 있습니다. 바이솔들을 아예 이제 노지로 이제 나와서 하나씩 또 싹이 트는 아이들도 있고, 저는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밖으로 내놨답니다. 홍삼물을 마시면서 제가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. 저는 왜 안 먹냐고요? 저는 지금 먹고 있는 약이 있어서 홍삼이나 한약을 먹을 수가 없답니다. 그래서 제가 못 먹는 <laughs> 아쉬움을 요 다육이들한테 대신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. 와, 분무기가 통이 많이 무겁습니다. 무거워도 다육이들 건강해질 거 생각해서 열심히 주고 있습니다. 체력을 더 단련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체력을 단련을 하든지 아니면 정말 장비빨이라고 장비를 좀 투자를 해서 장비를 <laughs> 좀 마련해서 좀 편하게 그런 또 다육생활이나 농사를 또 짓고 싶은 마음이 올라옵니다.
열심히 정말 잘 받아 먹는 것 같아요. 금방금방 흡수가 되고 있습니다. 왜 사람들이 자꾸 장비빨 장비빨 하는지 이제 많은 공감이 됩니다. 너무 어깨가 아파서 <laughs> 좀 앉았다가 아이들을 다시 바라봅니다. 홍삼을 먹어서일까요? 아이들이 엄청 더 생기고 더 예뻐 보입니다. 홍삼 생수를 폭풍이 성장돼서 이 아이를 들어서 보여드리려 했더니 어우, 너무 무거워서 <laughs> 보여드리기가 어려웠네요. 이 홍삼 생술이 저희 하우스에서는 정말 잘 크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와, 진짜 거진 이렇게 아이들 정리해 놓은 지 한 달 좀 돼가는데 정말 요즘에 예뻐지는 것 같아요. 눈에 띄게 되게 도드라지게 예쁩니다. 요 원종 배션도 정말 잘 크는 것 같습니다. 너무도 이 잎이 너무도 귀여워요. 요즘 한참 요 꽃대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도 꽃대를 웬만하면 좀 많이 잘라주는 편입니다. 요 로제도 어마 세상에 한 송이의 꽃같이 지금 어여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. 요 미스 A도 이렇게 색감이 손톱이 예쁘게 우아하게 변해가고 있죠. 색감들이 지금 많이 많이 예뻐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육이들 보면 많이 또 비슷한 아이들이 한눈에 보이면 갸가 갸 같다는 <laughs> 소리가 그 아이가 그 아이 같습니다. 요 버니도 그렇고 여기는 아리에스, 또 토파즈, 굉장히 비슷비슷한 생김새가 있지만 좀 아이들마다 정말 이름이 각기 다 있습니다. 여기도 보면 원종 에보니도 있고요. 비슷비슷하죠? 사람들 좀 보면은 얼굴도 다 눈, 코, 입 다 똑같이 생겼는데 나름 다 다르게 또 생기고 이름이 있잖아요. 이름들이 다 있듯이 요 다육이도 비슷한 아이들이 있지만 너무도 비슷하지만 각기 이름들은 다 있답니다. 이름표가 없으면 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립스틱도 지금 많이 이뻐졌고요. 립스틱이나 요 블랙 마리아 정말 많이 비슷합니다. 오렌지 에보니도 엄청 비슷하고요.
이렇게 꼭 이름표가 있어야지 <laughs> 됩니다. 엑시타조도 요즘에 한참 예뻐집니다. 엑시타조, 플로라. 저는 플로라하고 엑시타조하고 한 번에 이렇게 보면 좀 많이 헷갈려 보입니다. 요 아이가 플로라입니다. 엑시타조가 조금 더 얄쌍하게는 손톱 끝이 더 좀 강렬해 보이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와, 화이어필라 꽃대가 참 꽃을 보고 싶기는 한데 플로라, 그러니까 얘 하이어필라 플로라만 보더니 꽃이 보고 싶은데 그래도 다육이가 성장에 좀 지장을 줄까봐 잘라줘야겠어요. 요즘에 한참 잘 크고 있는 토스카넬리, 지금 잎장도 색감이 많이 들고 있답니다. 토스카넬리가 이렇게 보니까 제가 분을 좀 많이 갖고 있네요. 여기도 토스카넬리인데 큰 분이 있다면 다 합식을 해주고 싶습니다. 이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도대체 똑같은 애가 있는 것도 모르고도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. 요 우리 애 연느, 자립을 시켜준 연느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군생을 만들기 위해서 참 이 방법 저 방법을 다 쓰는 것 같아요. 요즘에 한참 예뻐지고 있는 자가로즈. 자가로즈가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요. 색감이 드니까 정말 와, 핑크빛 장미처럼 너무 예뻐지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홍삼물을 주고 나니까 아이들이 더 씩씩하고 건강해 보이지 않습니까? 너무도 흐뭇한 것 같습니다. 가끔 집에 보약이나 좀 안 먹는 것들 있으면 진하게는 말고 연하고 약하게들 타서 좀 이렇게 가끔씩 줘야겠습니다. 혼자 칼슘제를 사야 되나 또 영양제를 사야 되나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로 같이 또 우리가 먹는 이렇게 보약을 건강식품을 나눠 먹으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줘봤습니다. 예쁜 다육이들과 건강한 하루, 또 다육맘님들도 건강 지키면서 즐거운 다육생활 오늘 하루도 이어가시길 바라봅니다. 오미다육에서 전해드렸습니다.